sawatdeepmoo 여러분 안녕하세요. 생생 삼육오 태국어 채널의 주인공 피무입니다. ให้에 대해서 오늘 제가 이렇게 좀 예쁘게 천천히 적을게요. 최대한 한번 쉽게 한번 풀어보려고 합니다. 저도 어렵게 공부했었지만 그래도 쉽게. 네, 그래서 제가 오늘 문장 구조 관련해서 한 여섯, 일곱 개 하고 ให้하고 관련된 단순한 어떤 관용 표현 뭐 이런 것들을 몇 가지 알려드릴게요. 딱 열 가지 알려드릴게요. 딱 열 가지. 그렇죠? ให้ 관련, 관련 열 가지. 뭐 문형, 문형이라고 합시다. 예, 요거, 요거 알려드릴게요. 그 전에 지금 앞으로 말씀드릴 내용에 대해서 너무, 너무 큰 기대는 하지 마세요. 네, 기대는 하지 마시고 저도 여러분들하고 똑같은 과정을 거쳤고 지금도 공부를 하고 있는 입장이기 때문에 자, 기대가 크면 모두 클까요? 네, 실망도, 아, 실망, 아, 그죠, 그죠, 더 크죠. 이렇게, 어, 놔주면 안 돼. 자, 실망도 크겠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어, 그냥 편하게 여러분들이 공부하셨을 때, 아, 이렇게 그냥 앞으로 해야겠다. 또는, 아, 저렇게 알고 있구나, 저 사람은 하고 그냥 편하게 넘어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알고 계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자, 첫 번째 바로 가볼게요. 그러면. 자, 첫 번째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냥 단순한 일반 동사라고가 있어요. 그죠? 동사라고 많이 쓰이죠. 예문도 하나씩 하나씩 그냥 간단한 예문들을 해드릴 텐데요. 자, 선물이라는 단어 아시는 분, 선물. 자, 우리 선물을 ของขวัญ이라고 한다면 이렇게 쓰거든요. 일단 ของขวัญ하고 받침에 여잉 요거 쓴다는 거, 요거 주의하셔야죠. 그래서 우리가 ของขวัญ 하면 명사라서 물건이죠, 물건. 그래서 이때는 ให้라는 녀석 뒤에다가 바로 명사를 써주게 되면 일단 ให้ 오른쪽에 와가지고 그냥 이대로 만약 끝나요. 이대로 끝나면 그냥 물건을 주다가 됩니다. 이게 첫 번째예요. 물론 제가 지금 동사만 적어놨는데 당연히 문장 구조상 여기에 이 자리에 주어가 온다면, 주어가 온다면 주어가 선물을 주다 라고 어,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는 문제겠죠. 자, 그리고 주어에다가 우리 여자친구나 남자친구 또는 애인 뭐라고 할까요? 애인. 자, 선물을 줄 때 우리 어, 애인이라고 이제 많이 표현하니까 애인이 뭘까요? 애인. 맞습니다. 팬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주어 자리에다가 팬을 이렇게 쓰면 팬이라고, 네, 장모음이니까 이렇게 쓸까요? 네, 이렇게. 그렇죠? F 발음으로 팬 하면 이게 남자한테는 여자친구, 여자한테는 때문에 แฟนให้ของขวัญ แฟนให้ของขวัญ 하시면 이렇게 끝나버리면 애인이 선물을 주다가 되겠죠. 그렇죠? 예를 들어서 애인이 누구한테 선물을 줬다? 나한테 줬다라고 해봅시다. 우리 애인이 선물을 주긴 줬는데 나한테 줬어요. 자, 이게 어떻게 보면은 한, 한 발 더 이제 나아가서 확장을 시키는 건데, 자, 여기다가 사람이 이번에 또 나옵시다. 사람.
어, 나니까 우리 회화체로 나라고 편하게 쓸 수 있는 단어가 바로 ฉัน이죠. 물론 성조법상으로는 사성인데 그냥 사성으로 갑시다. 아니면 삼성 가. 그래서 แฟนให้ของขวัญฉัน만 하셔도 애인이 주었다. 선물을 누구한테? 나한테. 요게 첫 번째입니다. 사실 첫 번째 패턴에 우리 학교 다닐 때 혹시 그거 기억나세요? 저는 영어 시간에 왜 수여동사라고 해서 왜 간접 목적어 있고 직접 목적어 이렇게 있었잖아요. 물론 얘는 없어도 이 사람이 물건을 주단데 받는 사람을 이렇게 바로 넣어줘가지고 예, 우리 간목, 직목해서 막 배웠던 <laughs> 그런 기억 있잖아요. 그렇게 쓰는 게 자, 바로 이제 첫 번째 패턴으로 제가 이제 활용을 한번 해봤어요. 어, 그래서 우리 시중 교재라든지 책에는 아마 뭐 돈이 있어서 แม่ให้เงินลูก 해가지고 엄마가 돈을 주셨어요 라는 완벽한 문장이긴 하지만 누구한테? 자식한테 줬다고 해서 엄마가 자식한테 돈을 주었다 라는 문장으로 아마 첫 번째 많이 활용을 할 거라, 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근데 선, 예문을 바꿔본 거죠. ของขวัญ 하면 일단 선물, ฉัน, 아, ฉัน은 뭐 나고, 자, ของขวัญ은 성조가 이렇게 ของขวัญ 이렇게 둘 다 사성인데 어, 뒤에 것만 정확히 ของขวัญ 하고 발음해 주시면 어, 되고요. 자, 이게 첫 번째였어요. 자, 첫 번째 여기다가 위에다가 첫 번째 주다 동사죠. 그러면 두 번째 패턴 가야죠. 자, 두 번째는 우리가 해석을 어떻게 하냐면 그냥 요때도 주다죠. 두자, 주다. 아, 혀가 자꾸 꼬이네요. 두 번째 패턴은 뭐뭐 해주다 또는 네, 이런 식으로 해에서 괄호를 쳐가지고 우리가 뭐 방향동사라고 또는 보조동사라고 하거든요. 이거를 부동사라고 하는데, 자, 보조동사라고 일단은 아, 동사를 했기 때문에 그냥 동사같이 쓰는구나. 근데 의미는 뭐뭐 해주다라고 해서 우리 말하다라는 단어 혹시 아세요? 말하다? 뭔가를 전해주다, 고하다, 요런, 요런 의미를 쓰는 거. 그죠? 먹이 있죠. 먹. 예, 먹. 그렇죠? 만약에 먹와라고 하면 뭐뭐라고 말하다라는 의미가 되겠지만 여기서 먹 하고 ให้를 써버리면 요때는 ให้의 의미가 뭘까요? 특별히 요 ให้의 의미를 우리가 어, 주요 동사로 해석하기가 상당히 애매하거든요. 그쵸? 맞습니다. 시라차부님. บอก하고 พูด이 있어요. 근데 주로 우리가 뭐 말해주다 또는 전해주다, 고하다 이런 의미는 บอก을 쓰거든요. 그렇죠. ช่วยบอกให้ 어, 그럴 때 쓰는 거예요. บอกให้ บอกให้ 말해주다라는 식으로 บอก이 비록 물건은 아니고 우리가 주는 뭐 줄 수 있는 뭐 어떤 그런 것도 아니고 주어도 아니지만 말해주다라고 보조 역할을 한다는 거죠. บอก의 보조 역할을 한다. 그래서 이 두 번째 의미는 บอกให้ 말해주다, 뭐뭐 해주다라고 주다라고 해석을 하시면 된다는 거 필기를 해주시고요. 자, 이 삼 번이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또. 아, 제가 아까 열 가지를 말씀드리라고 했어요. 드린다고 했어요. 근데 <clears throat> 사역동사 있죠. 여, 여러분들이 지금, 어, 대부분 지금 ให้를 사역동사로 알고 계시는 뭐 let이나 뭐 make나 이런 그런 뭐 causa, causative라고 하나? 아무튼 그런 사역동사는 제가 제일 마지막에 알려드릴 거예요. 한 여덟 번째나 아홉 번째쯤에서, 네, 제일 마지막에 아무튼 사역동사는 알려드릴 거예요. 네, 그러니까 잘 듣고 계시다가 정리 잘 하시다가 제일 마지막에 사역동사는 따로 또 한번 우리가 헷갈리고 힘들어하는 부분이 뭐뭘 시키다 아니면 뭐뭐 하게 하다 그런 것 때문에 사실 어려워하시거든요. 근데 그거 말고도 다양한 우리를 더 머리 아프게 하는 녀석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거 먼저 해드린 다음에 네, 사역동사 마지막에 해드릴게요. 자, 세 번째 패턴 봅시다. 세 번째는 아까 적어드린 대로 사람이 일단 나오고 그리고 동사가 행동, 행동이나 어떤 동작이 나와요. 그리고 ให้가 나오고 요때 또 사람이 나와요. 자, 이거는 뭐냐? 우리 아까 애인이 선물을 주었다 해가지고 요때는 사람하고 ให้하고 물건이 나왔어요. 그쵸? 물건이 나오고 사람이 나왔는데 이번에는 사람이 나오고 뭔가를 했고 ให้가 나오고 사람이 나왔어요. 자, 예를 들어서 사람의 그대로 또 팬을 넣어볼게요. 그러면 일단 주어가 주어 자리에 애인이 온 거죠. 애인이 이번엔 사다. 사다라는 단어 뭘까요? 사다. 하게 하다. 자, 하게 하다는 일단은 여러분들이 자꾸 사역동사로 많이 생각하시는데 큰 틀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뭐뭐 하게 하다나 시키다 이런 사역동사 있죠. ให้ 뒤에 무조건 동사가 있어야 돼요, 일단. 근데 지금 사람이 물건은 아니고 동사도 아니죠. 그럴 때는 사역동사가 안 된다는 거예요. 왜? 뭔가 시키려면은 앞에 사람이 뒤에 사람한테 시키려면 ให้ 뒤에 뭔가 하는 동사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근데 그게 없다면 사역동사가 될 여지가 없는 거죠. 동사를 했는데 아까 사다, 사다. 그쵸? ซื้อ가 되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ให้가 나왔고 이 뒤에 ฉัน 했어요. 이거는 의미가 어떻게 될까요? 요때는 아까 이 번 패턴하고 좀 비슷하죠. 말해주다 하고 사주다 하고. 그쵸? 그런데 이때 사주는 거는 이 사람을 위해서 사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 그래서 일단은 요때는 우리가 이렇게 빼가지고 어떻게 적으시냐면 for라고 해석을 한번 해주면 더 정확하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즉, 나를 위해서 선물을 사주었다라고 해석을 하셔도 된다는 거죠. 또는 나를 위해서 선물을 샀다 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나를 위해서라고 여기서 우리가 알고 있던 사역동사는 일단 아니고 나를 위해서 샀다라는 게 이제 바로 직역인데 나를 위해서 사서 어차피 줄 거 아니에요. 자, 일단은 그래서 요거는 세 번째는 뭐다? 애인이 사서 나한테 준 건데 나를 위해서 샀다는 거예요, 일단. 그래서 여기서 for라고 해석하시면 정확해요. 물론 to라고 해서 나에게 사, 사 주었다라고 해도 되지만 to보다는 요때는 for에 가깝다. 여기다가 쓰 뒤에다가 목적어로 뭘 샀는지만 여기 아까 ของขวัญ 있었으니까 동사 구를 만들어주면 돼요. 이거 하나의 동사로 보면, 그죠? 동사 구를 만들어서 브이피 만들어주면은 ของขวัญ 하면은 이렇게 선물을 사서 샀다는 거예요. 나를 위해서. 그렇죠?
쓰, ของขวัญ이 없었다면 뭘 샀는지 모르, 모르는 거죠, 당연히. 근데 산 목적어로 이렇게 물건만 뒤에 넣어주면 돼요. 뭐 딴 거 샀으면 ซื้อรถ 하면은 애인이 나를 위해서 차를 샀다. 그쵸? 이거 뭐 하이소인가? 네 번째 패턴 가보실게요. 자, 네 번째 패턴을 보시면 자, 정리 잘하고 계셔야 돼요. 어, 개수가 많아지면은 어, 이게 뭐지? 이거 어떤 데 쓰지? 하고 막 헷갈릴 때가 오거든요. 세 번째는 그래서 마찬가지로 사람을 위해서 이렇게 해석하시면 조금 더 어, 정확하고요. 자, 사 번 패턴으로 갈게요. 이 ให้라는 단어를 읽어드렸잖아요. 우리? 그죠? 백십일 번 보실게요 하고 읽어드렸잖아요. 읽어드렸잖아요. 드디어 ให้ 뒤에 동사가 나와요. 일단 하나가. 그런데 구문을 먼저 적어드릴게요. 자, 사람이 나오겠죠. 그리고 뭔가를 했죠. 또 사람이. 그리고 ให้가 나오겠죠. 네. 그리고 아니 그냥 바로 동사로 갑시다. 원래 사람이 여기 아니, 그럼 괄호로 처리할까? 이렇게 해서 괄호 치고 패턴이니까 어, 풀 패키지로 한번 모셔드릴게요. 자, 이렇게 사람 동사 ให้ 사람 동사. 물론 여기가 사람이 에스 원이 될 거고 에스 투라고 하셔도 되겠네요. 예, 일 번 사람, 이 번 사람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죠. 자, 여기서 제가 이 ให้라는 단어를 저러 여러분한테 읽어드렸잖아요. 읽어드렸잖아요. 자, 답은 나왔어요. 자, 읽다라는 단어 보죠. 안 하고 이렇게 넣어봅시다. 읽다니까. 누가 읽었어요? 제가 읽었잖아요. 제가. 피무 안. 그쵸. 일성이죠. 장모음. 그리고 ให้가 그대로 있을 거고요. ให้하고 우리 시청자분들을 뭐라고 할까요? 일단 ผู้가 들어가요. ชม 하면은 우리 두 가지 뜻이 있어요. 하나는 칭찬하다 또는 관람하다, 구경하다 라는 뜻이 있어요. 동사로. 그래서 ผู้ชม 하면은 보는 사람, 관람하는 사람이니까 요때 시청자가 됩니다. 또는 관람객 정도도 되는 거죠. 그래서 사람이 지금 두 개 나왔잖아요. 집단이긴 하지만. 그쵸? 피무라는 사람 에스 원하고 ผู้ชม하고 에스 투하고 일 번 사람, 이 번 사람이 나왔는데 여기서 제가 읽기만 했을까요? 읽어서 시청자분들, ผู้ชม 여러분들을 듣게 해드렸을까요? 읽어서. 읽어서 들려드린 거잖아요. 듣다 볼까요? ฟัง 쓰시면 요게 듣다라는 동사기 때문에 자, 동사 두 개가 나왔죠 또. 물론 동사 일, 동사 이, 이 해도 되긴 하지만 자, 피무가 읽었어요. 일단 여기까지 우리 순서대로 해석해보자고요. 근데 읽었는데 ให้가 있으니까 아까 이 번 패턴에서 읽어주다처럼 보조동사로 쓸 수도 있잖아요. 그쵸? 여기까지만 또 있다면 읽어주다예요, 그냥. 근데 읽어줬는데 뒤에 새로운 절이 하나 나왔잖아요. 어떻게? 시청자분들이, 시청자가 ฟัง 듣다잖아요. 듣다. 그래서 여기서 일단은 시청자에게 들려주다라는 식으로 뭐뭐 해주다라는 패턴이 또 유지는 되는 거예요. 그쵸? 읽어서 듣게 해준 거예요. 읽어서 들려주다. 그래서 요때도 어떻게 보면은 for의 의미로 해석해서도 하셔도 상관은 없을 거예요. 읽어서 시청자분들이 듣게 해준 거니까 들려주다라고 해서 우리 자, 여기서 ผู้ชม을 한번 생각해 볼까요? 생각해 보면 남는 건 뭐죠?
อ่านให้ฟัง이 되겠죠. อ่านให้ฟัง 읽어서 그냥 들려주는, 들려주다가 되는 거죠. 근데 뭐를 들려줬죠? 아까 태국어를 들려줬어요. 태국어. 태국어를 들려준 거니까 어, 읽은 거를 제가 태국어를 읽은 거였죠. 태국어. 태국어를 อ่าน 뒤에다가 목적어로 살짝 넣어주면 이렇게 되는데 태국어는 우리가 예문을 많이 썼죠. 그래서 피무 อ่านภาษาไทยให้ผู้ชมฟัง 하시면 피무는 읽어서 뭐를 읽어요? 태국어. 예. 태국어를 읽어서 시청자분들한테 들려주었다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응용을 해봐야죠. 응용. 요것도 이제 책에 많이, 교재에 많이 나온 예문을 해볼게요. 엄마가 자식에게 밥을 해서 먹였다. 즉, 엄마가 어, 자식한테 먹으라고 요리하는 거잖아요, 사실은. คุณแม่로 갑시다, 우리. 자, คุณแม่ 예의 바른 우리, 아이고, 또 니은을 또 예의 바른 우린 사람이 돼야 되니까 땡 ต้อง ต้องมีมารยาท 어, 예의 차려야 돼요. ต้องรู้จักกาลเทศะ죠. 네, 시간과 장소, 때와 장소를 가려서 해야죠. 자, คุณแม่ 해가지고 이렇게 คุณแม่ 이렇게 하고 คุณแม่ทำอาหารให้ 하고 밑에 칸으로 넘어갈게요. ลูกกิน 해가지고 이렇게 ลูกกิน คุณแม่ 주어 one. 아, 빨간색을 쓰면 또 엄마인데 빨간색 쓰면 안 되죠. 파란색, 파란 마음으로. 자, 에스 원이 ทำอาหาร 동사 ให้ 나왔고요. 또 ลูก 하면 에스 투 이 번 사람, 그렇죠? 그리고 กิน 해가지고 동사도 두 개. 사람 동사, 사람 동사 사이에 이렇게 ให้가 나왔는데 이때는 어머니가 음식을 했는데 요리했는데 해서 어떻게 했어요? 자식이 먹도록 한 거니까 자식을 위해서 한 거잖아요, 요리를. 이해되셨죠? 사 번 하고 어, 사. 그런데 뭐 요때도 해주다죠, 뭐. 그죠? 들려주다, 뭐 읽어주다 처럼. 자, 오 번 벌써 다섯 번째 반 왔어요, 반. 자, 이번에는 뭐가 나오냐면 동사가 먼저 나와요. 그리고 ให้가 나와요. 그리고 우리 형용사 합시다. 형용사. 네. 해가지고 동사 ให้ 형용사예요. 일단은 짧아요. 일단 쉽죠? 우리 숙제하다가 먼저 숙제하다. 숙제하다를 적어보면 일단 ทำ하다. 뭐를 해요? 숙제하다니까. ทำการบ้าน 해가지고 어 이것도 벌써 어, 수명이 다 하려고 그러나? 어, 쓴지 며칠 안 됐는데 동사 ให้ 형용사 요것만 알아볼게요. 자, ทำการบ้าน하고 ให้가 들어가야 되고 우리 ทำการบ้านให้เสร็จ시죠? 사역동사로 가는 과정에 중간에 여러 가지를 그냥 설명드리는 거라서 무시하셔도 좋습니다. 자, 의미를 보실게요. 숙제를 끝나다 끝나다. 근데 어떻게 끝내? 좀 잘 끝내라는 거예요, 그냥. 네, 왜? 숙제라는 거는 어, 뭔가 시험도 마찬가지고 우리가 뭐 일도 마찬가지고 어, 고러, 그럴 때 그냥 การบ้าน 또는 ทำการบ้านเสร็จ 하면은 이거 없어도 문장은 돼요. ให้가 없어도. 단지 그 숙제를 좀 잘 끝내라 또는 목적했던 거를 잘 맞춰라는 의미로 그냥 ให้를 쓴답니다. 뭐뭐하게 해서 왜 영어에 ly 만들어주는 거 있잖아요. 예, 요거를 예문으로 한 두 개 정도만 또 알려드리면 동사만 적을게요. 우리 공부하다. 예, เรียน이고 그리고 ให้ 하고 สนุก 하면은 예, 공부하다 동사가 되고 여기서 ly 만들어주고 สนุก 하면 뭐 즐거운 enjoy니까 즐거운이니까 즐겁다니까 즐겁게 공부하다라는 뜻이 되거든요. 뭘 공부하는지 요 เรียน 뒤에다가 동사 구로 예, 목적으로 넣어주시면 태국어를 또 넣어볼까요? 자, เรียน 태국, 아니, เรียนภาษาไทยให้สนุก 요거는 태국어 공부를 즐겁게 하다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섯 번째 의미는, 여섯 번째 패턴은 그냥 부사화소 해가지고 부사를 만든다. 부사 만들기 이렇게 이렇게. 어, 물론 어, 우리 같진 않지만 우리 양 있죠. 양 그죠? 야유 양약 할 때 그때도 뭐뭐처럼이라고 해서 얘도 부사화소에 속하는데 ให้하고 양하고 이렇게 두 개. 아, 이건 뺍시다 그냥. 아, ให้만 합시다. 더 머리 아프니까. 자, 부사 만들기 해가지고 여섯 번째 패턴은 아, 부사를 만들어주는구나 라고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곱 번째 갑시다. 일곱 번째. 조금만 참으세요. 사역동사 곧 나옵니다. 자, 그럼 일곱 번째는 뭐냐? 거하고 ให้가 만나요. 이렇게. 이렇게 만나요. 뭐뭐 하다예요. 좀 다르죠? 하세요라는 의미하고 조금 다르긴 하죠. 그죠? ขอให้มีความสุข 하면 행복하시기 바랍니다라고 우리가 뭔가 축원하거나 어, 빌 때 있잖아요. 그럴 때 많이 씁니다. 우리가 뭐 이런 거를 뭐 사전적 의미로 한번 해석하면 เพื่อใช้แสดงความปรารถนา라고 해서 기원하거나 뭐, 뭐 기도를 할 때라든지 뭔가 바랄 때. 그렇죠? ขอให้วันนี้เป็นวันดี 어, 그렇게 하셔도 되죠. ขอให้เป็นวันที่ดี 하셔도 되고 ขอให้สุขภาพแข็งแรงดี 하셔도 되고 엄청 많죠. ขอให้สุขภาพแข็งแรง 그렇죠. 수디포 스이스와님 맞습니다. 이해는 되셨죠? 뭐뭐 하시기 바랍니다. 여덟 번째, 사역동사라고 가기 전에 이 여덟 번째가 딱 되니까 생각이 났어요. 아홉 번째, 열 번째가 사역동사예요. 그러니까 조금만 참으시고 요거 싹 지울 거예요. 이제 정리해드리고 지울 거니까. 자, 여덟 번째 패턴도 이거 은근히 많이 써요. 뭐냐면 동사. 그래, 동사로 합시다. 동사에 물론 구가 올 수도 있죠. 그러니까 문장이 하나 있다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근데 그 뒤에 문장 제일 마지막에 요렇게 한번 써봅시다. ให้하고 이렇게 문장이 있고 마지막에 ให้ได้ ให้ได้가 있어요. 꼭 반드시 기필코 꼭 내가 하고야만 한다 뭐 이런 거죠. 그렇지. 하고야만 한다. 하고야 말 거야. 말 거야. 뭐 이런 거. 그러니까 우리 성공하다 뭐죠? 성공? 성공하다. 성공하다. 반드시 성공하고 말 거야. 이런 어떤 각오를 다지잖아요, 우리. 물론 이 동사의 왼쪽에 우리 조동사 뭐뭐 해야 한다, 반드시 뭐뭐 한다 해서 ต้อง을 써도 상관없어요. 왜? 얘는 전치니까 동사의 왼쪽이니까 중복해도 어떻게 보면 더 강조해서 ต้อง 뭐뭐뭐 ให้ได้ 하면 오히려 더 잘 어울리거든요. 근데 우리는 지금 뭐만 알아보고 있죠? ให้만 알아보고 있기 때문에 이런 건 나중에 양념으로 넣고 빼고 하시면 돼요. ทำ 하, 이죠. 하다죠. 하다. 그쵸? 하다. 이 하다로 그냥 할게요. ทำให้ได้ 하면은 뭐예요?
ทำให้ได้ 이렇게 반드시 한다라는 뜻이에요. 근데 미래를 나타내주거나 의지를 나타내주면 조동사죠. 자, ทำให้ได้ 하면은 하고 말 거야 라는 의미가 되는 거예요. 정리되셨나요? 자, 그러면 ให้ 관련해서 열 가지 유형 중에 여덟 가지를 맞췄으니까 우리 나머지 두 가지 사역동사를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이거 싹 깨끗하게 지우고. 왜냐면 이거 드디어 여러분들께서 많이 어려워하시는, 제일 어려워하시는 걸 수도 있어요. 저도 물론 당연히 헷갈려요. 더군다나 태국어에는 또 띄어쓰기도 없기 때문에 문장 내에서 끊어읽기라든지 구조 파악하기가 쉽지만은 않은데요. 그래도 기본적인 큰 틀을 알고 간다면 언젠가 우리가 끊어읽기도 잘할 수 있고 의미도 파악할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자, 그러면 아홉 번째 유형으로 갈게요. 본격적으로 구 번 패턴과 십 번 패턴으로 우리가 사역동사를 뽀개 봅시다. 일단 문장 구조로 풀어드릴게요. 사람이 나오고 바로 ให้가 나와요. 네, 정리 잘 하고 계세요? 계셔, 계셔야 돼요. 그리고 바로 또 사람이 나와요. 그리고 뭐가 나와야 돼요? 동사가 나와야 되는 거예요. 동사가 이렇게. 왜? 사람이 일단 두 명이 나와야 누가 누구한테 뭔가를 하라고 시키는 거잖아요. 우리 그죠? 아이, 뭔가 줄여볼까? 아, 뭔가 자꾸 예쁘게 하려던 욕심이 자꾸 생기네요. 자, 에스 투. 그쵸? 이건 되게 일단 단순해요. 단순. 사람 일, 사람 이, 동사. 일단 쉽죠? 네, 쉬워요. 왜냐면 우리가 지금 여덟 번째 패턴을 계속 해오면서 ให้도 많이 봤었고 또는 중간중간에 뭔가 시키다처럼 보일 수도 있었지만 누굴 위해서라고 했었는데 요때는 전혀 그렇게 될 여지가 거의 없어요. 왜? 이 사람이 이 사람한테 시키게 되는 거니까. 그래서 요때는 뭐 let도 되고 뭐 make도 되고 이렇게 되는 거죠. 뭐뭐 하게 하다, 만들다, 하게 만들다 라는 거죠. 한 가지 중요한 거는 우리가 아 이거 말씀 안 드리고 가서 큰일 날 뻔했네. 자, 우리 사역동사면은 일단은 세 가지가 있어요. 총. 어, 태국어의 뭐 통사적 구조 해가지고 어, 우리 동 뭐라고 해야 되지? 뭐 어디지? 뭐 논문 같은 거 보시면은 뭐 태국어의 뭐 사동 표현의 뭐 그런 구조적 연구 같은 거 이제 있어요. 있긴 있는데 어디에 주로 나오냐면은 자, 제 논문을 잠깐 보여드릴까요? 그러면? 물론 여기에 논문이 있다고 해서 제가 이 논문을 그대로 뭐, 뭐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거나 그거는 절대 아니에요. 제가 공부 뭐 이렇게 그냥 한번 쭉 읽은 거죠. 어, 여러분들한테 그냥 쉽게 그냥 알려드리는 거구나 하시면 돼요. 여기에 우리가 배웠던 일 번부터 팔 번 안 나와요? 안 나와요. 단지 그냥 좀 간단하게 예, 참고만 했다. 어디 있다? 외국어 교육원 연, 외국어 교육 연구 논집 제십칠 호에 보시면 어, 우리 정완승 교수님께서, 어, 우리 정완승 교수님? 우리 정완승 교수님께서 쓰신 그 연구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 보시면은 어렵긴 하지만 태국어 이런 거 보면 해석만 하면 재밌잖아요. 이렇게 책도 좀 종종 가끔 찾아보시면서 네, 공부하시면 어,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아무튼 사역에는 세 가지가 있어요. 크게 뭐가 있다? 자, ทำ이라는 녀석하고 요런, 이런 소리 ทำ하고 ให้하고 옆으로 쓸게요. ให้하고 이렇게. 그리고 요거 두 개 합치면 어떻게 되죠? ทำให้가 있어요. 예. 이렇게 태국의 사역동사는 세 가지가 있어요. 총. 총. 그죠? 총 세 가지가 있는데 지금 우리가 알아보고 있는 건 뭐다? ให้라는 거죠. 네, 일단 이렇게 정리해 두시고 사람, ให้, 사람, 동사 요 패턴이에요. 예문 가실게요.
약으로 갑시다. 그러면 우리 약, 어, 제약회사에서 개발을 해서 약을 먹을 수 있는 그 어떤 신약을 개발했다 합시다. 여러분들께서 저한테, 저한테 여러분들께서, 여러분들께서 푸총께서 저한테 사라고 했어요. 약을 시킨 거죠. 사, 사라고 시킨 거예요. 그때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들 푸첨 하면은 우리 시청자였어요. 푸첨 ให้ 나오고요. 그죠? 주어 동사 주어 다음에 바로 나와야 되니까 뭐 색깔로 갈까요? 푸첨 ให้ 해가지고 자, 피모 나와야겠죠? 사다 아까 나왔어요. 나온 단어로 활용하는 게 제일 좋아요. 그래야 이해하기도 쉽거든요. 자, 일단은 시청자분들께서 주어 원이 피무한테 사라고 시킨 거예요. 그러니까 산 거 이 동사 뒤에는 우리 신경 쓸 게 없어요. 왜? 뭘 샀는지만 이렇게 명사 넣어주면 되거든요. 그래서 ยา 넣어주시면 돼요. ยาผลิตภัณฑ์ 아니 뭐, 뭐 ยาผลิตใหม่ 하면은 신잡, 신제품 약이 돼서 신약이 되거든요. 그것도 필요 없어요. 그냥 약만 하면 되니까. 그러면 ผู้ชมให้พี่หมูซื้อยา 하시면 푸첨께서 피무한테 약을 사라고 시킨 게 돼요. 그런데 우리는 연결동사라고 해서 그러니까 뭘 하려고 하냐? 푸청께서 이번에는 사오라고 시켰어요. 그러면 뭐만 넣으면 돼요? ซื้อ ยา มา 마지막에 마만 넣어주면 돼요. 그러면 사오다가 되거든요. ซื้อมา 사왔어요. 뭐를? 산 목적어만 ยา를 넣어주면 된다는 거죠. 십 번은 사실은 조금 어떻게 보면 사역동사의 의미보다는 아주 정승맞게 방송을 계속 잘하죠. 어색함을 없애는 방법은 계속 수업하는 방법밖에 없어요. 등에 식은땀이 나더라도 말이죠. 자, 이번에는 십 번 패턴은 일단 사람이 안 나와요. 예, 사람이 안 나오고 ให้가 바로 나와요. 다이렉트로. 자, 봅시다. 바로 나와요. 자, ให้가 나오고 일단 사람이 나와야겠죠. ให้ 사람이 나오고, 아, 이거 통일성을 기해야죠. 또 위에 사람 했으니까 ให้ 사람하고 그냥 바로 동사가 나와요. 이렇게. 그쵸? 요때는 뜻이 어떻게 되냐면, 아, 주로 나가 나오거든요. 아니면 뭐 주로 일 인칭이에요. 아, 그쵸, 그쵸. 아, 요것도 팁을 드릴게요. 팁을. 자, 주로 일 인칭. 나라고 그냥, 또는 저가 되겠죠. 존댓말이면. 나로 하여금 동사 하게 해주세요. 또 동사 하게 해라 해가지고 어, 예문으로 바로 가볼게요. 자, 구분 패턴에서는 누가 나한테 시키는 사람이 꼭 명시가 돼야 돼요. 근데 십 번에서는 그런 사람이 있다 없다? 없어요. 하지만 듣는 사람은 있겠죠. 청자는 있겠죠. 그러니까 듣는 사람한테, 네, 요거를 내가 허락이나 승낙을 맡을 때 주로 쓰는 표현이다. 예문 보시면 이해가 금방 되실 거예요. 어, 예를 들어서 우리 자, ให้ฉัน 일단 주어가 나오고 ทำ 동사 나왔어요. 해도 돼, 나한테 시켜주다 이런 건데 ได้ไหม가 있어서 자, 허락이나 승낙이니까 얼마나 좋아요. ได้ไหม까지 넣어서 더 정중하게, 그죠? ให้ฉันทำได้ไหม 하면은 내가 그거를 해도 또는 그게 아니라 해도 될까요? 라는 아, 하게 품, 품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우리 대부분 지금 어, 예를 들어서 아, 지금 제 방송을 보고 계시는 분들의 어떤 연령대나 그런, 네, 연령대가 만약에 어리시거나 어린다는 기준은 없지만 대학생 정도시거나 아니면 뭐 좀 이렇게 놀러 다니거나 여행 다니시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 분명 계실 거예요. 근데 요즘에 때문에 어, 아무리 잠잠해져도 이제 부모님들이 허락을 안 해주시거나 뭐 못 가게 할 수도 있단 말이죠. 근데 고집이 세. เป็น เป็นเด็กดื้อ 예, ดื้อจังเลย 예, 고집이 너무 세가지고 나 놀러 가게 해줘, 해줘, 놀러 가게 해줘. 나 놀러 가게 해줘. 근데 뒤에다가 나 같은 거 친근하게 ให้ฉันไปเที่ยวนะ 어? 나, 나 부탁하는 거죠. 뭐 이렇게. 그쵸? 되셨죠? 좋아요. 열 개 끝입니다. ให้에 관련돼서 원래 의도한 대로는 제가 그냥 머릿속에서 생각나는 대로 한 일곱 개에서 한 여섯 개 정도 예상했는데 막상 또 하다 보니까 아까 뭐 삼 점 오도 나오고 그래서 열 개로 딱 어떻게 기분 좋게 마무리를 할 수 있었네요. 다 같이 박수 한번 칩시다. 아유, 고생하셨어요. ปรบมือด้วย 네, ปรบมือด้วยนะครับ 오늘이 아마 방송한 날 중에 제일 긴 것 같은데 이 ให้ 관련해서 많이 알려드리고 같이 함, 어, 공부해서 저도 복습되고 좋은 것 같았어요. 혹시 기타 기, 뭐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그 태학당이라는 카페에 질문 남겨주시면 네, 최대한 도움 드리도록 할게요. 저 서두에 제가 말씀드렸는데 기대가 크면 뭐 실망도 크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기대하지 않고 보시니까 이렇게 뭔가 어, 많이 되게 많이 한 것 같은 느낌이 들잖아요. 근데 기대를 많이 하시면 에이 뭐야 저거 뭐 나도 아는 건데 이렇게 어, 쉽게 넘어갈 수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런데 제가 방송은 지금 한국어로 하고 있지만 태국어 관련된 것만큼은 이렇게 잘 정리하셔가지고 복습하실 때 요약한 것만이라도 열 가지나 되니까 그것만 보셔도 도움이 되실 겁니다. ถ้าหากว่าใครชอบวิดีโอนี้ช่วยกดไลค์กดแชร์กด subscribe ให้พี่หมูด้วยนะครับ สวัสดีครับขอบคุณมากครับ 이상 피무였습니다. 안녕.